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영어 문장의 요소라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이 영어 문장의 요소에는 문장의 주인이 된다 해서 주요소라는 것들이 있었고, 덜 중요하다, 주인이 있으니 종도 있다 해서 종요소라는 것도 있다고 했어. 그 중에 우리는 이 주요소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지. Many people love the boy. 자, 이 문장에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지. 그리고 love the boy는 뭐야? 사랑한다, 그 소년을 사랑한다. 그러니까 얘가 바로 동사가 되는 거겠지. 이렇게 어떤 문장도 주어와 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하거든. 그래서 이 주 요소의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주어와 동사가 기본으로 있다고 했지. 그리고 이 동사가 어떤 동사냐에 따라서 동사 뒤에 바로 그 목적어라는 게 반드시 와야 하는 그런 문장도 있다고 했어. 예를 들어서 I sleep 이런 문장처럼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완벽한 문장이 있지만은 지금 이런 문장에서 보면은 사랑하는 그 대상, 즉 목적어가 필요한 문장이 있기 때문에 목적어도 주 요소에 들어간다고 했지. 그리고 지금 이런 문장을 보면은 주어가 있고 비동사가 있지. 그 소년이 용감한 상태라고 보충해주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보어라고 한다고 했지. 역시나 이 보어도 이렇게 보어가 필요 없는 문장도 있지만 어떤 문장에서는 특히나 이렇게 동사가 비동사일 때 이런 문장에서는 보어도 반드시 필요한 요소기 때문에 보어도 바로 주 요소의 하나라고 했어. 즉 영어 문장의 주 요소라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라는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주어, 동사는 어떤 문장이나 들어가는 기본 주 요소라고 하는 거고, 목적어와 보어는 어떤 문장에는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문장에서는 또 없을 수도 있다. 이런 거를 배웠지. 그리고 우리가 이 문장의 네 가지 주 요소, 이 주 요소들이 어떻게 배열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문장을 다섯 가지 형식으로 나눈다고 했어. 오늘 본격적으로 우리가 배울 게 뭐냐면은 전에 우리가 어, 품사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 품사를 정확하게 모르면 앞으로 학습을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정확하게 모르면은 반드시 이 영상들을 보고 익히고 와야 돼. 물론 여기서 내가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해주긴 할 거야. 그런데 왜 품사를 소환합니까? 자, 우리 지금 계속 뭐 배우고 있지? 문장의 요소라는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 이 품사와 문장의 요소 간에 어떤 관계가 있다는 거야. 무슨 소리냐? 우리가 품사에서 명사가 있다는 걸 배웠어. 동사가 있다는 것도, 그리고 형용사, 부사. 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배웠어. 그리고 문장의 요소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랬지. 주 요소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 주어가 있다고 했고, 동사, 목적어, 그리고 보어가 있다고 했어. 이것들은 주 요소라고 했지. 그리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수식어라는 것들이 있어. 이거는 당연히 뭐겠어? 종요소겠지. 품사와 문장의 요소 간에 무슨 관계가 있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북이라는 단어가 있단 말이야. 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품사가 뭐니? 그러면은 자, 품사는 세상의 모든 단어를 성질이 같은 것끼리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이 품사라고 했어. 북은 책이라는 어떤 이름을 나타내는 거잖아. 북은 바로 그래서 우리가 명사라고 하는 거야. 자, 이럴 때 이 품사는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이 북이라는 단어의 신분이 뭐냐? 이렇게 한번 표현해보자 이거야. 아, 신분은 명사구나. 신분은 명사야. 그런데 이 단어가 어, 명사구나. 이것만 아는 걸로는 부족하다는 거야. 이걸 알아서 뭐에다가 써먹냐는 거지. 이, 이 북이라는 명사가 이 문장에 들어가서 무슨 역할을 하냐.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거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야. 나중에 배- 계속 배워나가겠지만은 이 명사라는 품사들은 문장에서 주어와 목적어와 보어의 역할을 해. 나중에 길고 복잡한 문장을 내 걸로 만들려면은 정말 기초가 튼튼해야 하는데 바로 이 품사와 요- 문장 요소의 관계를 잘 알고 있는 것이 바로 그 튼튼한 기초가 되는 거거든. 이게 처음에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몇 번 듣고 잘 이해해서 내 걸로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처음에만 복잡한 것 같지 나중에는 이런 거 따지지도 않아. 따지게 되지도 않고 그냥 쭉쭉 자연스럽게 숨 쉬는 것처럼 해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이것이 힘들다고 여기서 포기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간단하게 품사에 대해서 복습을 하고 가보자. 여기 세상에 있는 모든 영어 단어를 단어를 그 성질에 따라서 종류별로 나눈 거라고. 영어 단어는 이제 여덟 개로 나눌 수 있다고 했지. 지금 여기 있는 단어들은 뭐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의 이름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명사라고 한다고 했어. 똑똑한 학생, 친절한 의사, 배고픈 뭐 아기, 작은 빌딩 이런 식으로 명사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이런 말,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한다고 했어. 그래서 형용사와 명사는 가까운 사이다라고 했지. 그리고 스터디 이건 뭐야? 공부한다. 워크 그럼 뭐야? 일한다. make 만든다. 이런 것들은 뭐야? 동사지. 주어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하는 말들이 다 동사잖아. 동사는. 그다음 이런 것도 있다고 했어. sad는 슬픈인데 sadly 그러면 슬프게 이런 말이야. 슬프게 운다 할 때. 그다음 그리고 early, early는 뭐냐면 일찍. here 그럼 뭐야? 여기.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기도 하고 동사나 형용사 같은 거를 꾸며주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이런 단어들을 부사라고 한다고 했어. 여기서 이제 대충 설명을 했는데 품사 영상을 보고 학습을 하면 더 좋겠지. 중요한 거는 자, 품사를 우리가 왜 이렇게 나눠 놨을까? 자, 품사를 이렇게 나눠 놓은 것은 이 각각의 단어들마다 지금 어떤 신분이 정해져 있는 거잖아. 여기 있는 단어들은 명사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구나. 여기 있는 단어들은 형용사라는 신분이 있다. 이렇게 각각의 단어들이 신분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것은 각각 하는 일이 다르다는 거야. 얘가 하는 일, 얘가 하는 일, 얘가 하는 일, 얘가 하는 일들이 다 다르다는 거야. 자기의 역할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들을 나눠 놓은 거라고. 그럼 얘네들 무슨 일, 어디서 일을 하겠어? 바로 문장 속에서 하는 일들이 있을 거 아니야. 문장 속에서. 문장 속에서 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얘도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역할을 한다는 건 뭐야? 이 품사들이 어떤 요소가 될 수 있냐. 바로 그 얘기야.
자, 이 문장들을 한번 보자 이거야. 자, the doctor is my father. My father is a doctor. 지금 보면은 여기 doctor, doctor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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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이 문장에서는 the doctor가 주어지. 그 의사는 나의 아빠다 하니까. 그녀는 사랑한다. 그 의사를. 사랑하는 대상이 그 의사니까는 여기서 또 doctor는 목적어지. My father is a doctor. 나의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는 이다. 의사이다잖아. 나의 아버지를 보충해 주는 말이니까 바로 보어라고 했어. 이 doctor라는 단어의 신분이 뭐야? 즉 품사가 뭐냐 이거야. 품사. 명사지, 명사. 근데 여기서 하는 일을 보자 이거야. 역할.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지. 이 문장에서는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지. 여기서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 오, 이 doctor라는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와 목적어와 보어의 역할을 하는구나. 정말 중요한 역할만 하고 있구나. 바로 주 요소의 역할만 하고 있는 거잖아. 주 요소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모든 명사는 바로 문장에서 주어와 목적어와 보어의 역할을 할 수- 한다는 것을 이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야. 자, 이번엔 이 문장들을 보자. The man is brave. The man is a brave soldier. 자, 여기서 brave, brave라는 단어를 보자. 그 남자가 용감한 상태니까 the man is brave 해갖고 비동사를 쓴 거고 그 남자를 보충해 주는 말이잖아. 그래서 보어라고 하지. 자, 이 문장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돼. The man is a brave soldier. 여기서는 그 남자가 용감한 군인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남자가 군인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보어가 되는 거야. soldier가 보어야. 그 남자가 군인이라는 거니까. 이 brave는 여기서 그 군인을 단지 꾸며주는 역할에 지나지 않아. 군인은 군인인데 용감한 군인이라는 거야. 이 보어의 역할을 하는 것은 여기서는 명사라는 품사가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 brave는 단지 형용사로서 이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수식의 역할을 할 뿐이야. 즉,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는 brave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이 brave의 품사는 형용사야. 형용사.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형용사다. 얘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자, 첫 번째 여기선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 오, 주요소의 역할을 하는구나. 근데 요 두 번째 문장에서 보면은 진짜 보어인 명사가 오니까 단지 얘는 수식해주는 역할밖에 못하는 거야. 수식해주는 역할. 이 brave라는 형용사를 통해서 모든 형용사의 역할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아, 형용사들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보어의 역할과 수식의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지. 지금 이거는 쉬운 얘기가 아니야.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들어야 되는 거고 여러 문장을 통해서 학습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야. 자, 이제 동사에 대해서 볼 건데 동사는 너무 쉬워. study라는 동사와 eat이라는 동사를 보자 이거야. 자, 신분은 뭐야? 신분은 당연히 동사고 하는 일도 동사의 역할을 한다. 그냥 이렇게 말을 하면은 편해. 자, 이 문장들을 보면은 The horse runs fast 그랬지. 자, 그 말이 달려. 근데 어떻게 달린대? 빠르게 달린다. 동사를 더 풍부하게 해준다. 동사를 수식한다. 수식하는 이런 품사를 뭐라고 그래? 부사라고 한다는 거야. 달리긴 달리는데 어떻게 달리냐는 거야. 자, 그 다음 The baby is very cute. 자, 그 아기가 귀엽대. 그 아기를 보충해주는 말이니까는 보어지, 보어. 여기서는 지금 형용사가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보면은 귀엽긴 귀여운데 어떻대? 매우 귀엽다는 거야. 귀여운 정도를 나타내는 이런 품사. 바로 뭐야? 부사. 자, 여기서는 형용사를 수식한다고 그래. 자, 그리고 you talk too much. 자, 너는 말한다. 너무 많이. 말을 하긴 하는데 어떻게 해? 많이 한다. 그래서 부사야. 말을 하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은 많긴 많은데 또 어떻게 많대? 너무 많다는 거, 너무 많다는 거. 자, 이렇게 부사를 또 수식하는 또 부사. 어렵지 않아. 우리가 방금 본 fast, very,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사라고 하잖아. 이런 단어들의 신분이 뭐야? 품사가 뭐야? 품사. 부사야, 부사. 하는 일. 하는 일은 뭐냐면은 동사, 형용사, 부사를 꾸며, 꾸며준다는 거야. 수식만 하는 거야. 아, 부사는 수식의 역할만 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부사는 어, 부사는 완전히 그냥 종으로서의 역할밖에 못하는 거야. 종요소라고 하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품사와 문장의 요소의 관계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 우리가 품사를 다 배우진 않았지만 중요한 거는 다 배웠거든. 품사가 뭐가 있었지? 명사, 동사, 형용사, 중요한 품사들이 이런 게 있었어. 그리고 문장의 요소에는 뭐가 있었냐? 주 요소 중에 아주 기본이 되는 주어, 동사가 있고, 주 요소 중에 아주 기본은 아니지만 어쨌건 주 요소인 목적어가 있고 또 보어가 있고, 주 요소가 아닌 종요소로는 수식어가 있다고 해. 자, 여기는 지금 문장의 뼈대가 되는 주 요소들이고, 이것은 주 요소들의 부속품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종요소라는 거야. 자, 이제 이 품사들과 문장의 요소 간의 관계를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 자, 우리 명사. 이 명사는 아주 중요한 거였어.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주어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 보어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명사는 주요소의 역할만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야. 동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했어? 당연히 그냥 문장에서 서술하는 동사의 역할을 하는 거지. 형용사. 이 형용사는 조금 특이했지. 중요한 역할을 할 때 이 형용사는 문장에서 주요소로서는 문장에서 보어의 역할을 하고 종요소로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한다. 부사는 뭐야? 얘는 완전히 종으로서 수식하는 역할만 한다. 이거를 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걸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은 저절로 튀어나오게 돼. 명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라고 물으면 네, 주어, 목적어, 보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 초 만에 튀어나오는 정도로 학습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하다 보면은 누구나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수식 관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누가 누구를 꾸며주냐, 요거를 한번 정리할 필요는 있다 이거야. 수식의 왕, 수식의 왕 무슨 말이냐면은 얘는 수식밖에 못해. 꾸며주는 것밖에 못. 부사라는 품사는 그러니까 다른 품사들을 꾸며주기만 하기 때문에 아주 바빠. 여러 개를 꾸미거든. 첫 번째로 동사를 꾸며주지. 형용사를 꾸며줘. 그리고 부사. 울긴 우는데 슬프게 운다. 예쁘긴 예쁜데 엄청 예쁘다. 너무 많이 이렇게 부사를 꾸며줄 수 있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 형용사 보면은 이 형용사는 명사만 꾸며. 키 큰 남자, 똑똑한 여자 이렇게 형용사는 명사만을 꾸밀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 품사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 품사. 이거 보면은 the nurse is kind. 그 간호사는 친절한 상태이다. 보어지. 근데 이 kind는 품사는 형용사야. 형용사가 보어의 역할을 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이 문장에서. My mom is the nurse. 나의 엄마는 그 간호사다. 나의 엄마가 그 간호사야, 그 간호사. 주어를 보충해주는 보어지. 근데 이거는 지금 간호사니까 품사는 명사야. 아, 즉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품사는 바로 명사와 형용사가 할 수 있다. 자, 오늘 배운 거는 품사랑 문장 요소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어. 이거는 쉽지 않은 개념이야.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 번 보면서 완전하게 이해를 하고 쉬운 문장들을 많이 접하면서 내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 번 반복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내 것이 됐을 때는 영어가 아주 어렵지 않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야.